음악 하려고 그럴 때는 반대가 굉장히 심하셨죠.
음.
음.
예, 한, 한 한 달 정도는 집에 아버님하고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아버님 굉장히 반대를 많이 하셔가지고, 그래서 뭐 우리 고등학교 담, 담임 선생님한테도 말씀드려서 음악 못하게 해달라고 부탁도 하셨을 정, 정도로 예, 예, 예.
음. 네. 어, 직접. 예.
그렇게 반대를 하셨는데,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왜냐면은 그 집에서 제가 노래를 막 부르고 이런 적이 한 번도 없, 없었어요.
음.
그러니까 음.
음.
그래서 갑자기 뚱딴지 같이 음악을 하겠다고 나타나니까 아버님은
음. 그런 달란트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 하셨겠군요.
노래는 어릴 때부터 뭐 앞에 나와서 음악 시간에도 하고 뭐 모이면은 가족들 모이면은 이렇게 그냥 동요 같은 거 부르고 그런 건 했었는데 성악을 하겠다니까, 예, 그 정도 달란트가 있는 거는 예, 예, 전공을 하겠다니까 아버님은 이제 또 어, 어, 당신이 의사시니까 저도 그쪽 음.
음. 음. 더구나 전공을 하겠다니까. 음.
방면으로 갔으면 하는 바람도 마, 많았고요. 그 제가 그쪽 전공을 하면은 주시려고 이렇게 대학교 때 쓰던 필기해가지고 모아놓던 예, 교재들도 다 안 버리시고 모아놨었거든요.
음, 교재들. 음, 아이고, 참, 아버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근데 그 반대를 꺾으셨어요?
<laughs> 예, 예, 예. 그래가지고 어느 날은 뭐 아버님이 친구분들을 모시고 집에 와가지고는 너 나와봐서, 나와서 여기서 노래 한번 해봐라. <laughs> 우리 아버님 친구들이 인정을 해주면은 뭐 인정을 한번, 아, 평가를 한번 받아봐라 라고 말씀하시고, 그 다음에 마침 또 그때 제가 전공을 시작하고 나서 한 두 달 정도 있다가 제주도에서 전도 고교생 가곡, 가곡제가 있었어요.
음, 네. 예. 예.
예, 그래서 그 제가 나가겠다고 하니까 아버지가 어, 그럼 거기 나가서 네가 상을 타면은 재능이 있는 거니까
네.
음.
음.
인정하고 네가 한번 전공을 하는데 이제 더 이상 반대 안 하지만 거기 나가서 이제 상도 못하고 그러면은 너는 재능이 없는 거니까 일찌감치 관둬라 그러셨어요.
아. 음.
그래서 <laughs> 예.
아버님이 참 깬 분이시네요. 예, 그래서요? 예.
그래서 나가서 이제 상을 타게 됐죠. <laughs> 예.
탔어요. <laughs> 이야.
이 등상을 타게 됐어요. 그래서 거기서 그래서 이제 그다음부터는 이제 아버님도 할 말이 없어지신 거죠.
예.
<laughs> 약속을 했기 때문에.
예.
그래서 이제 하게 됐죠.